자, 삭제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삭제. 일단 삭제를 하려면 이거를 여기다 넘겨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여기에 삭제 기능이 있기 때문에 받아와야죠. 그 다음 키는 어차피 이제 뭐 키는 여기서 알아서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필요 없습니다. 굳이. 그리고 이거를 조금 이렇게 할까요? 다시 붙으려나? 아, 됐다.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조금 너무 붙어서 나오죠? 예, 완전 거의 붙어서 나오는데 이게 띄어쓰기 옛날에 했던 건데 엔비에스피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중간중간. 그러면 이게 띄어쓰기가 되겠죠? 이렇게 조금 이런 식으로. 자, 버튼 먼저 만들어 주겠습니다. 클릭. 어, 리, 우리 리무브 투두로 했죠? 리무브 투두. 아, 그쵸. 리무브 투두라 했네요. 리무브 투두 라고 해주겠습니다. 삭제. 그 다음 여기서 해줄 거는 이제 const const remove todo 만들어서 어, 쉽죠? todos 어차피 만들었어요, 우리. state 점 remove todo에다가 인덱스 번호를 이제 실제로 넘겨주면 되는 거죠. 우리가 원래 이거 했을 때 일 이런 식으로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근데 이제는 정말 해당 인덱스 번호를 넘겨줌으로써 나머지는 우리가 이미 만들었던 이 로직에서 알아서 처리할 겁니다. 잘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인덱스, 인덱스 됐습니다. 자, 추가, 추가, 삭제, 삭제, 삭제. 잘 되고 있죠? 이렇게 해서 삭제까지 했습니다.